오늘 오오티디. 오늘은 차오링옛길 갑니다.
말도 안 되는
음, 맛있어. 이것도 여기 과자예요? 여기 과자예요? 엄청 맛있다. 이거 뭐예요? 음.
와, 날씨 너무 좋다.
대박.
아주 좋은. 오, 좋다. 날씨가 봐요, 엄청.
맥주. 와, 진짜 맛있어. 어, 약간 시원해요. 근데 맛있어요. 갑자기 비가 옵니다.
어, 났다.
음, 이게 훨씬 나아.
오늘 어때요? 재밌었어요?
비가 좀 오는데 재밌어요.
제 뿔이 있는 이유가 있겠죠.
김지라.
아, 무겁다 그거 다. 근데 해줄 건 다.
처음으로 물소는 봤어요.
다들 이제 그걸 오해하시는데 어, 우리 한 영화가
야시장 갈 준비 완료. 오늘의 오오티디 쪼종. 저거 타이베이 찍을 수 있는 포토스팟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모델이다, 모델. 진짜 머리카락 봐봐. 너무 예쁜데? 와.
이게 일주 산행이니까 피곤해가지고 저희가 잘못 본 건지.
라오허제 야시장에 왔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laughs> 믿음직스러운 유미. 일일 가이드예요. <laughs> 라오허제 야시장에 왔습니다. 사람이 완전 개 많은.
취두부 냄새가 엄청나요. 약간 꼬릿꼬릿한 냄새. 월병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嗯，这个三号对。
那小姐一个袋子够吗？
呃，给我两个袋子吧。啊。
好。
谢谢。 오빠 거랑 엄마 거랑 이모 거 샀어요. 버섯튀김을 먼저 먹어보려 합니다. 제일 큰 사이즈 시켰고요. 응. 谢谢。맞아요.
미슐랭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 건데 떡 안에 설탕을 넣고 땅콩에 버무린 거야.
응. 응.
엄청 쫄깃쫄깃하다고 했고 막 엄청 기다려서 먹을 맛은 아니라고 했는데 줄이 짧아서 사왔어.
음. 자, 먼저 먹겠습니다.
맥주 안주잖아! 더 맛있겠다.
엄청 밍밍한데 오징어 땅콩을 같이 입에 씹는 느낌. 버섯튀김 맛있어요. 그리고 매운 거를 추가하셔 주셔야 돼요.
인원 맞춰달라고.
자, 짠합시다.
짠!
짠. 짠. <laughs> 小笼包对吧？小笼包啊，谢谢.
예, 줄게.
회를 이렇게 잘라.
보내줄게.
그럼 여기 국물이 나오거든요. 이게
하나 들어요, 빨리. 엄마한테 샤오롱바오 먹는 법 배우기.
맛있어. 음, 맛있어.
아니야, 얘 다른 거죠?
아니 아니요, 똑같은 거예요. 저 샤오, 저 샤오롱바이 두 개 시켰어요.
아, 샤오롱바오는.
네, 하나씩. 음. Yes. Yes, Korea. Two. Foot massage. 我会说中文。
啊，需要等三十分钟。
삼십 분정?
嗯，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아, 진짜? 那我们可以转一转。
可以啊，可以啊。
啊，好了好了。 아, 뜨거워. 혹시 살갗을 벗겨버리려는 특전인가? 머리 묶어주심. <laughs> 너무나 상큼하게 묶어주시네. 마사지 하시는 분.
啊，你这边有一点痛哦。
아. 아.
너무 아픈데? 이거 해주시는 분이 엄지발가락 안쪽 엄청 아파하니까 수면이 좀 부족하고 또 어디 눌렀는데 위랑 장이 안 좋대요. 근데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안 좋고 잠을 못 자긴 했어요. 발 마사지 완료. 엄청 아팠는데 엄청 시원해요. 발 마사지 완료. 꼬리를 자꾸 나한테. 어머, 똥 묻었어 얘. <laughs> 언니, 언니 얘 똥 묻었어요.
그건 너무 곤란한데?
언니 이게 나한테 똥을 묻혀? 이제 저희는 이 차를 하러 호텔 방으로 갑니다. 그게 나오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어,
음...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지금까지 옆에 방 언니네서 맥주를 마시고 이제 저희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빨리 씻고 마스크팩 좀 하고 자봐야겠어요. 내일 일정은 아직 안 정했습니다. 화장을 아직까지 안 지워가지고 피부가 썩을 수도 있어요. 체크아웃 할 준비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도교 문화가 되게 발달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사가 사라고 적혀 있잖아, 용산사.
다 같이 돌고 있어요. 여기 보약물 이렇게 올린 거 봐. 소원을 빌고 던졌을 때 반대 방향이 나오면 이루어진대요. 언니 조심! 오!
어떻게 그분이랑 사귀겠다 이제.
아, 요거를 세 번 중에 던져가지고 뒤집어져서 나오면 얘로 점괘를 뽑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점괘를 뽑아봤는데 오야, 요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대충 지금 보기만 해도 저에게 결혼운이 있나 봐요. 나 결혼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결혼을, 나 여기 그냥 다 결혼 얘기밖에 없는데? 약간 습하고 구름에 가리는 자외선이 너무 심해가지고 모자를 좀 썼고요. 들어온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에이다예.
어, 의지인가 봐.
차를 바나나 这个五花肉，这个两块，啊，这就够了。
여기에 물어봐달라고 한번 해. 나도 궁금해.
嗯嗯。혹시 음료수 필요하세요?
물은 그냥 주나요? 혹시 차 같은 게 있을까요? 자스민 차 같은 거?
有茶吗？或茉莉花茶？
茶后面，对啊，它有自己泡的，就是对，免费，都后面都那个免费的，包含在套餐里面的。
嗯，啊，那个是免费的吧？嗯嗯，还有可乐呢。
有有可乐，可乐后面也自己
이거 이거 몇 리터짜리인지 좀 물어봐줘.
啊，
有算，这是
这是多少毫升的？
이런 거였어. 너무 예쁘지?
형아가 이거 쏜대요.
나
우리 팀 회식.
아, 소스!
거진 양배추 거의 한 사다리가 있고. 가방 싸야 된다고? 어떤 게? 버섯이?
이거 이거 약간
왠지 알아? 그게 더 비싸. 아, 미쳤다. 겁나 질 좋은 양고기 등장.
계란도 식은 거야 이거?
이거구나.
음!
맛있는데 아, 못 먹겠어.
와, 진짜 맛있다.
十一十一，
三千三百八十四，
这边送你四千，
是四千对。
六百一十六，
一百一十六对。
这个是送的券，下一次开个套餐可以兑换前面七个其中一个。
됐다. 嗯，啊，好，谢谢啊，嗯，谢谢你。嗯。 다음에 오면은 무료로 준다는데 다음에 오지 않아.
아니, 맛있다.
응. 네, 숙소 도착해서 짐 싸고 가려고 합니다. 잘 있어. 탑승권을 발급을 받고 지금 이제 제가 산 거 tax refund 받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다시 또 오면 되니까. 그죠? 이런 빨간색 기계로 하네요. 직원분이 도와주셔가지고 한 오 초 만에 끝났나 봐요. 이제 올라가서 짐 좀 마저 정리하고 비행기 탈 준비하겠습니다.
사등이네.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씨!
아니지 아니지.
아, 이긴 사람?
지금 지금 여기서 신발만 사면 되나?
알았어. 가위바위보. 제가 사겠습니다, 여러분.
사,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제가 사겠습니다. 고르세요. 수업 두 개 늘려야겠다.
현재 시각은 열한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과연 짜자자자잔. 아, 엄마 보고 싶었어. 아빠 안녕. 엥? 문이 안 열린다. 아, 무거워. 송이 왔어요. 아고고. 아유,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엄마 잘 갔다 왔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대만여행 재밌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고요. 캐리어를 정리하고 좀 씻고 그러고 오니까 시간이 새벽 두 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제가 대만에서 사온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짜잔! 얘는 아크테릭스에서 구매했던 경량 패딩, 그리고 얘는 곰돌이 방향제. 얘는 사실 워낙 유명하죠. 그래서 선물 드리려고 몇 개 더 구매를 했고, 중정기념관에서 구매했던 강할강자 적혀있는 배지랑 마그넷, 그리고 얘네는 과자들인데요. 얘 두 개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과자라 샀고, 얘는 너무 유명한 라뜰리의 누가 크래커. 이거 맛있더라고요. 얘는 라오허제 시장에서 구매했던 펑리수인데, 얘가 펑리수 무슨 전문점 같은 데서 팔고 있길래 시식을 해봤는데 와, 진짜 고급진 맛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꼈죠. 아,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펑리수는 다 조금 저렴이 버전이었구나. 어, 여러분 펑리수 비싼 거 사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얘는 금문고량주. 아까 핫팟 먹을 때도 저희가 비슷한 걸 먹었는데 걔는 얘가 이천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거였어요. 들어보니까 이게 날짜가 오래될수록 고량주가 조금 더 부드럽대요. 근데 얘는 좀 좋았던 게 제가 고량주에 파인애플이나 포도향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향이 없이 너무 깔끔해서 좋았어요. 자, 그리고 대망의 카발란 위스키. 얘는 솔리스트 라인의 일 리터짜리고요. 저는 위스키를 잘 몰라서 같이 가신 일행분들 중에 술을 되게 잘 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추천받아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 보증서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위스키를 즐기진 않는데 얘는 조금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언제 딸지는 잘 모를 것 같아요. 어쨌든 엄청 재밌었던 대만 여행이고요. 시간이 늦어서 눈이 풀리고 있어요. 이제 저의 대만 여행 기록도 여기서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